그러니까 좀 그쪽에서는 이제 뭐 나름 필터링을 좀 해보겠다라는 의미를. 네.
싸가지 없는 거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털보형 피터입니다.
해리입니다.
오늘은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우리가 출국 전에 일자리를 보장받고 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요.
예.
가서 고생도 덜하고요.
그런 프로그램이 과연 있는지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해요.
네. 네.
있습니까?
있죠. 그게 뭐 국가별로 조금 뭐 차이는 있어요. 뭐 급여에 대한 차이도 있고 근무 시간에 대한 차이도 있겠, 있겠지만 분명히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은 존재는 합니다.
그러면 주로 어떤 종류의 일을 사전에 보장받고 갈 수 있나요?
사실 이제 한국에서 보면은 예를 들어 어떤 뭐 특정 국가에서 인턴십 모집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직업군이 막 나와요. 뭐 아이티 업체부터 무슨 뭐 오피스잡 뭐 뭐뭐 나오는데 실제로 학생들이 가서 인턴십을 하든 혹은 뭐 취업을 하든 하는 일들은 거의 식당, 호텔 이런 쪽으로 많이 좀 편중돼서 가는 것 같아요.
방금 인턴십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에 관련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네.
인턴십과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 어떻게 틀린가요?
비자 자체도 이제 좀 굉장히 다르죠. 인턴십이라 하는 뭐 어원 자체를 우리가 보자면 보통 이제 뭐 현지에서 대학 졸업한 친구들이 정식 잡을 잡기 위해서 그 전에 준비 과정을 보통 인턴십이라고 뜻하고요. 취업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아르바이트 정도로 보는 게 맞긴 하겠죠. 정규직이 아니니까요.
그러면 인턴십하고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의 가장 큰 차이는 알바를 하느냐 아니면 정식 취업을 하느냐. 근데 정식 취업에서 실제 정식 취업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과정을 겪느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인턴십이라고 얘기하는 건 다 틀린 말 같네요.
네, 그쵸. 우리나라에서 뭐 인턴십해서 보낸다라고 했을 때 인턴십보다 이제 정확한 표현은 이제 워크 익스피리언스, 그러니까 일을 사전에 경험해보는 정도로 내보내고 학생들이 그거를 체험하는 종류들도 사실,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워크 익스피리언스와 관련한 잡들은 보통 어떤 잡들이 있었나요?
네. 그거는 흔히 말해서 급여를 지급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원하는 직종에 대부분 지원은 할 수가 있어요. 뭐 아이티 업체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일반 기업들, 뭐 행정 업무들 이런 데들 지원도 가능하고 실제로도 가서 일은 해요. 근데 사실 많이 없죠. 우리나라 뭐 한두 달 인턴 넣고 그냥 갔다 나오는 것과 똑같은 형태가 많아요.
돈을 안 주니까 그렇겠네.
<laughs> 맞아요. 말 그대로 일을 배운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요.
그러니까 돈 주는 건 어떤 게 있나요?
돈 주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일손이 부족한 국가들이 이제 좀 많이 부르죠. 예를 들어 뭐 오세아니아에 있는 국가들이나 아니면 이제 동남아 국가들 중에서도 굉장히 잘 사는 나라들 있죠. 그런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호텔 그리고 식당이라든가 혹은 뭐 아이티 업체들 같은 데들도 요즘 한국 사람들 많이 이제 데리고 가죠. 그런 국가들에서는 페이를 정확히 지급하고 그리고 학생들 혹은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에게 일에 대한 경험을 사전에 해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외국의 취업 담당자랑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그 기술은 뛰어나대요.
네. 어, 그럼요.
근데 마인드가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웨스턴 마인드 네. 또는 또 동양식 마인드 뭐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사실은 어떤 전달을 하거나 지시를 할 때 그걸 백 퍼센트 알아듣고 그거에 맞게 이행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아주 실기가 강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어, 시킬 수 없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성실도는 사실 굉장히 높아요. 저도 이제 뭐 거기서 일도 해보고 우리 학생들 보내보면 성실하지 않다라는 컴플레인은 사실 거의 받지 못해요. 근데 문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A를 시켰는데 이 친구가 가서 이제 B를 해놓고 있다든가. 근데 더 웃긴 건 B를 완벽하게 해놨죠. <laughs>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제 발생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인턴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실 비자 카테고리로 보면 워크비자에 가깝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싱가포르 인턴십 학생들 진행해 본 적이 있는데 어, 실제로 사전에 출국하기 전에 영어 인터뷰를 다 봐요.
음, 네.
요즘은 뭐 스카이프나 이런 화상 면접들이 다 발달되어 있어서 다 보고 자기네들이 뽑을 사람들을 뽑아요.
네.
그 다음에 실제로 자기네들이 예, 이민성에다가 직접 비자 신청을 해서 비자를 발급받더라고요.
맞죠.
대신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모든 비용을 다 서포트 해주죠.
음, 아, 기업에서 다 해줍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죠. 숙소비도 해주고, 그 다음에 월급도 주고, 교통비도 주고, 뭐 보험도 가입해주고, 뭐 예, 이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네. 아, 보험료까지요? 어,
근데 싱가포르 인턴은 한 가지 맹점이 하나 있어요.
네. 어떤,
우리나라 열한 개 대학의 학생밖에 신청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좀 그쪽에서는 이제 뭐 나름 필터링을 좀 해보겠다라는 의미를, 네.
네. 싸가지 없는 거죠. 네.
<laughs> 사실 맞아요. 뭐 열한 개 대학에 지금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뭐 그 대학에 있는 학생들만 뛰어난 인재는 아니거든요, 절대로요.
그렇죠. 근데 보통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게 좋을까요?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은요, 사실 영어가 돼 있는 친구들에겐 굉장히 좋아요. 특히 워킹홀리데이를 이제 가서 뭐 이력서를 돌리고 뭐 면접도 보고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을 한 달, 두 달 이상씩 버리거든요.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사전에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 되어 있는 곳을 선택을 해서 그곳에 사전 면접을 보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고 이력서나 이런 것도 출국하기 두세 달 전에 보내놓고 이미 확정을 해놓고 비행기 타고 예를 들어 뭐 어떤 국가에 뭐 어떤 공항에 도착하면 그 다음 주부터 일할 수 있게끔 가는 게 사실 제일 좋죠.
근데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일할 수 있나요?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어, 근데 학생들이 많이 그렇게 하려고 해요. 왜냐면은 가서 이제 놀면 시간 버린다, 이제 돈 쓴다라는 생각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그 일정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들을 하는 편이죠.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찍은 적이 있는데 영어를 잘해도 현지에 가면 한 이, 삼 주는 들리지도 않거든요.
아, 당연하죠.
예.
<laughs> 맞아요.
그래서 보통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에 어떤 연수 프로그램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 뭐 일자리가 많은 뭐 호주를 간다라고 했- 했을 때 내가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 선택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호주인 밑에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 식당을 갈 수도 있고요. 중국 식당을 갈 수도 있고요. 영어를 쓰지 않는 일을 내가 뭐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영어를 내가 꼭 써야 되는, 이제 호주 같은 경우 오지 잡이라고 저희가 얘기하죠. 오지 잡 같은 경우에는요, 영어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어느 정도 영어를 하던 친구들도 워밍업을 좀 하고 들어갈 필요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을 주관하는 현지에 있는 대행사들 같은 경우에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학생들이 영어 공부를 하고 나서 들어오기를 바라는 이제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내가 어떤 대학의 학생들을 그 호주의 현지 대학에 인턴십을 보낸 적이 있어요.
음, 네네네.
예. 어떤 학생 하나는 대학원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네.
대학원 학생인데 현지에 가서 인턴을 되게 잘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마케팅 부서에서 일했던 것 같은데 그 현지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이 학생 계속 일하게 할 수 없냐고.
음,
그러면서 조건이 뭐였냐면 워크비자도 내주겠다, 영주권도 주겠다.
아, 그거 한국 학생들한테 그렇게 오퍼내는 일이 정말, 네.
아, 근데 드문드문 있습니다.
어,
많지는 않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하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네, 맞아요.
예. 무조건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건 맞죠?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영어가 좀 되고요. 한국에서 나름 이제 준비를 잘 해왔고, 뭐 취업 준비에 스펙까지 갖춘 친구들 같은 경우는요, 인턴십을 가서 거기서 이제 새로운 길이 열리는 그런 케이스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일자리 보장 프로그램, 인턴십, 뭐 관련된 내용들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마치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죠.
이벤트 한번 갈까요?
아, 이벤트 어떻게 갑니까?
선물 한번 쏘실래요?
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희한테 메일을 하나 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사은품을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거 보내주시나요?
아, 그럼요. 저희한테 이메일 보내주실 때 성함, 그 다음에 주소, 핸드폰 번호를 알려주셔야 저희가 사은품을 보낼 수 있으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건 다른 데 쓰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택배 송장 쓰려고 그럽니다. <laughs> 그래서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털보형 피터였습니다.
네, 저는 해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